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홍소의 해, 청소의 무학산이 만났습니다. 양측 싸움소 모두 을종 체급을 싸움소입니다. 자, 어느 정도의 기량을 가지고 있는 두 싸움소. 첫 시작은 밀치기로서 인사를 나눠봅니다. 해와 무학산. 자세 낮추고 밀치기 조금 더 압박을 가합니다. 홍소의 해. 뿔로서 자신의 기량을 보여줍니다. 해. 자세를 낮추고 있는 두 싸움소. 계속해서 밀치기. 경기장 정가운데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해와 무학산. 방향을 바꿔봅니다. 청소의 무학산. 따로 움직입니다. 홍소의 해. 자, 코가 땅에 닿을 만큼 자세를 낮추고 있는 두 싸움소. 자, 앞쪽으로 전진해 들어가려는 홍소의 해. 자, 큰 미동 없이 밀치기 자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양측 싸움소. 자, 시작부터 본인들의 기량을 보여줄 생각은 없습니다. 천천히 상대를 파악하고 있는 양측 싸움소.
자, 충분히 한 방을 가지고 있는 두 싸움소인데요. 자, 생각이 많아 보이는 양측 싸움소. 뿔걸이에 해, 밀치기에 무학산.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사 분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경기장 중앙을 사수하고 있습니다. 홍소의 해. 자리를 바꾸며 공격할 기회를 찾고 있는 두 싸움소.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잠시 머리에 간격을 두는 두 싸움소. 다시 한번 머리를 부딪힌 채 밀치기. 자, 제칠 경기 홍소의 해, 청소의 무학산 일 라운드를 넘어 이 라운드 시작이 되었습니다. 두 싸움소 모두 시작부터 침착하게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섣불리 공격하지 않는 두 싸움소. 자, 상대가 큰 실수를 하지 않는 이상 먼저 공격할 생각이 크게 없어 보이는 두 싸움소. 고개를 숙인 채 밀치기 자세.
체중은 실지 않고 가볍게 머리를 부딪히고 있습니다. 해와 무학산 조금 밀어봤습니다. 홍소의 해. 다시 한번 밀어보려는 해. 자, 더 이상은 밀리지 않습니다. 무학산. 자, 작지만 조금씩 먼저 공격한, 공격하려는 하는 홍소의 해. 해 밀치기를 꿋꿋이 버티고 있습니다. 청소의 무학산. 자, 이 라운드도 중반에 넘어서고 있고요. 밀치기 자세에서 머리 방향을 움직여줍니다. 양측 싸움소. 고개 숙이고 밀치기 자세. 자, 청소 무학산의 기운을 북돋우기 위해서 김민재 조교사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자, 치열한 머리싸움. 경기장 중앙에서 접전을 펼치고 있는 양측 싸움소. 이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오늘의 싸움소들 경기장을 굉장히 좁게 사용하고 있고요. 경기 시간 십 분을 지나면서 라운드는 삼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홍소의 해, 청소의 무학산. 자, 오늘 치러졌던 삼 경기와 매우 흡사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 두 싸움소. 화려하고 시원한 공격보다는 밀치기로서 서로가 서로에게 괴롭혀주고 있습니다. 해와 무학산. 자, 큰 변화 없이 시작과 비슷하게 경기를 진행하고 있는 두 싸움소. 자세와 호흡 모두 아직까지는 흐트러짐이 없습니다. 안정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는 두 싸움소. 자, 몇 초간의 시간이 흐르고 있지만 움직임 없고요. 먼저 움직입니다. 홍소의 해. 뿔치기 공격, 홍소의 해. 자, 자신의 답답함을 뿔치기로서 한번 표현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에 반응하는 청소의 무학산. 들어벌려 있던 해.
다시 한번 비스듬히 밀치기 자세. 자, 청소 무학산이 자세가 흐트러진다면 홍소의 해 뿔걸이 본인의 주특기죠. 한 번쯤 시대, 시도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안정적으로 경기를 잘 풀어나가고 있는 청소의 무학산. 자, 좋은 자세를 갖추기 위해서 움직여줍니다. 두 싸움소. 다시 자세 낮추고요. 조금 더 고개를 숙이고 있는 홍소의 해. 해와 큰 차이 없이 머리를 맞대고 있습니다. 청소의 무학산. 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두 싸움소 삼 라운드 또한 밀치기 자세로서 흘러보낼 것 같은데요. 밀어봅니다. 해. 경기장 가운데서 밀치기. 경기 시간 십오 분을 지나면서 사 라운드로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조금씩 움직여보는 두 싸움소. 자, 밀어봅니다. 홍소의 해. 자, 반격을 시도하기 위해서 움직입니다. 무학산. 자, 이번엔 청소 무학산이 조금 더 중앙을 자리를 가져갑니다. 청소의 무학산.
안쪽으로 들어오려는 홍소의 해 밀어보는데요. 홍소의 해. 자, 이제는 조금씩 체중을 싣기 시작했습니다. 체중을 실은 밀치기 자세. 자, 시작과 동일한 밀치기 자세를 기본적으로 유지하면서 먼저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홍소의 해. 그런 해의 공격을 묵묵히 받아치면서 반격할 기회를 찾고 있는 청소의 무학산. 자, 이 더위를 날려 보내줄 시원한 한방은 보여주고 있지 않지만 더운 날씨에 아주 멋지고 박수를 보내주고 싶은 끈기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와 무학산. 자, 다시 한번 공격할 기회를 찾기 위해서 움직여줍니다. 해와 무학산. 본인의 뿔각을 이용하는 무학산. 자, 호흡을 가다듬는 해와 무학산. 자, 사 라운드 또한 그리 많은 시간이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밀어내려는 해. 단단히 버티고 있습니다. 무학산. 전열을 가다듬고 있는 양측 싸움소.
자, 이제는 두 선수 모두 호흡을 안정적으로 갖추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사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남은 시간 호흡을 가다듬으면서 시간을 흘려보내고 있는 두 싸움소 해와 무학산. 자, 두 싸움소 모두 다음 라운드를 생각하고 있는 것일까요? 슬쩍 움직입니다. 양측 싸움소. 자, 경기 시간 이십 분을 지나면서 오 라운드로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시작과 동시에 분주히 움직입니다. 무학산과 해. 싸움소로서 경험이 있는 양측 싸움소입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을 본능적으로 느끼고 있을 것 같은데요. 승부를 보고 싶다면 이번 라운드가 적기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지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무학산. 안쪽으로 들어오려는 해, 그런 해를 저지하고 있는 무학산. 무학산이 움직입니다. 청소의 무학산. 무학산의 밀치기, 무학산의 밀치기. 이렇게 해서 금일 제칠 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 이어서 제팔 경기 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